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일월 십팔일 목요일이고요. 자, 현재 시각이 어, 오후 세 시 이십 분이 지금 다 됐어요. 네, 세 시 이십 분 다 됐고, 자, 오늘도 LS머트리얼즈를 자, 여러분들께 안내를 좀 드릴 건데, 자, 오늘 어, 지금 세 시 이십 분인데 결과적으로 아마 사만 천 원 요 언저리에서 아마도 어, 일단 장이 끝날 것 같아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어, 요 정도에서 좀 장이 마감을 할 것 같은데, 자, LS머트리얼즈가 지금 계속적으로 좀 하락하는 구간, 그쵸? 이 조정 구간이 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조정 구간이 왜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주 대표가 자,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좀 드렸고, 자, 오늘 뭐예요? 오늘도 조정 구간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거 영상을 좀 보시고 음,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기분이 나쁘시라고 영상을 좀 찍어드리는 게 아니라, 자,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요. 많은 유튜버들이 이 말을 하죠. 계속적으로 뭐예요? 자, 어제 같은 경우도 자, 오늘 내일 큰 상승 나온다, 그죠? 뭐 폭등 나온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여러분들. 그죠? 음. 자, 근데 여러분들께 필요한 거는 이 현실적인 부분이죠. 현실적인 부분, 그죠? 결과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거를 제가 뭐 어떻게 계속 뭐 큰 상승이 나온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저는 진짜로 말씀을 좀 드리면 이 조정 파동이 나오면 조정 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죠? 어, 근데 이게 여러분들께 어떻게 좀 다가갈지는 모르겠어요. 제 영상을 어, 나는 올라갈 것 같은데 왜 자꾸 내려간다 그래? 그래서 좀 기분이 좀 나쁘실 수도 있고, 그죠? 자, 근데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주 대표가 말씀드렸던 대로 백 퍼센트의 분석 적중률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그죠? 자, 주 대표가 내려간다고 하면 계속적으로 내려가는 거고요. 올라간다고 하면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게 뭐 저의 사실 개인적인 생각인데, 자, 이 생각대로 어차피 저는 분석이라는 걸 하잖아요, 여러분들. 자, 주 대표가 진짜 노력 많이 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자, 주 대표가 저녁 여덟 시부터 자, 뭐예요? 계속적으로 분석을 해서 자, 새벽 몇 시예요, 여러분들? 두 시, 세 시 이때까지도 계속적으로 한 종목을 분석을 해서 자, 그 분석한 결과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저는 진짜로 노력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작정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습니다. 진짜로 현실적인 부분, 그죠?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지 무조건적으로 큰 상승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진 않습니다. 아시겠죠? 음. 자, 분명히 오늘 아침에도 주 대표가 여러분들 뭐예요? 조정 또 나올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아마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 오늘 조정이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고, 자, 분명히 제 영상을 좀 안 보신 분들은 어, 일단은 뭐 다른 유튜버들 말 듣고 무조건 오늘 뭐 상승이다 이렇게 뭐 얘기를 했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저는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고, 자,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윗꼬리를 달고 결과적으로 조정을 받았다는 부분입니다. 자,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뭐 맞췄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건 이 조정도 여러분들 뭐냐면은 올라가기 위한 뭐예요? 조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더 세게 올라가기 위해선 여러분들 조정 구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무조건적으로 LS머트리얼즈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는 뭐 특별한 이견이 없어요. 근데 자, 올라가더라도 이런 뭐예요? 조정 파동 생기고 나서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 아마도 사만 천 원대 이때에서 종가가 마감이 될 건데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자, 분명한 건 상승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나올 수밖에 없는데 지금 당장은 뭐예요? 조정 구간이다. 그쵸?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 세력들이 이 개인 투자자들, 개미들을 털어내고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자, 오늘 아침에 영상 남겨드린 거 잠깐만 확인하고 갈게요, 여러분들. 자, 근데 어제 여러분들 보시면 어제 시간외에서 여러분들 시간외 거래에서 자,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까지 빠졌죠. 어. 자, 분명한 건 내일 어, 한 번에 더 조정 구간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되겠죠? 이 조정 구간이 발생한다라는 어, 얘기는 즉 우리에게 한 번의 기회가 더 온다는 거예요. 자, 우리
자, 보셨죠, 여러분들? 주대표가 언제예요, 여러분들? 십팔 일 목요일, 그쵸? 오늘 새벽 두 시에 긴급 촬영한 영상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조정 구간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근데 자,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뭐냐면 조정 구간 오면 자, 우리 일희일비 하자, 하지 말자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일희일비 하지 말자. 왜? 아니, 조정 구간 나오는 거는 여러분들 위기가 아니다. 이거 걱정할 게 아니에요. 왜? 자, 지금 단순하게 여러분들 올라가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지 무조건적으로 내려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어. 자, 그래서 우리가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 반대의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는 기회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위기로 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기회로 보고 우리가 자, 매수로서 대응을 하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LS머트리얼즈가 상장하고 나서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다가 자, 어때요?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변동성을 지금 주고 있는 시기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됩니다. 이 변동성을 준 이후의 움직임인데, 자, 이렇게 변동성을 주는 이유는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 박스권이잖아요, 여러분들. 이 박스권, 그쵸? 이 박스권을 위아래로 어떻게 하고 있다? 위아래로 흔들면서 여러분들 큰 박스권을 만든 후에 여러분들
강한 상승을 하기 위한 그런 작업인 거예요. 결국 힘을 여러분들 응축시킨 이후에 그 힘을 폭발시키면서 여러분들 강하게 오만 원 이 round figure 자리를 한 번에 돌파해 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매도할 때가 아니에요. 매도할 때 아니고 매수로서 지금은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내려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와, 이거 내려온다. 나이스, 그죠? Oh yeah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기분 좋은 거. 이렇게 우리가 좀 받아들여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내려왔을 때 기회다. 아, 이것도 내려오네. 아, 이거 뭐 매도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아니라 내려오면 뭐예요, 여러분들? 아, 이거 여기까지 오면 추가적으로 매수로 진행을 해봐야겠구나. 이렇게 봐줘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말씀을 딱 드립니다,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 지금 현 구간에서 박스권으로 흔들어대고 있는데, 자, 너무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 LS머트리얼즈는요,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뭐예요? 한참 멀었다는 거예요. 목표가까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자, 우리 이거 해야 되죠? 추가 매수, 그죠? 이거 주대표가 여러분들 기가 막히게 잡아드릴게요. 추가 매수, 그리고 최고점에서 우리 이렇게 위아래로 변동성 줄 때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십삼 퍼센트거든요, 여러분들. 어, 밑에서부터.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자, 밑으로 내려오면 뭐 하냐면 매수, 그쵸? 그리고 박스권 위에서 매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을 좀 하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오히려 박스권으로 흔들어 주는 건 이 박스권이 작은 게 아니라 조금 크잖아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몇 프로? 삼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 그러면 위아래로 흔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계속 수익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수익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당장, 자, 우리 뭐 여기 매수하셨던 분들 더 내려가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우리 주대표 영상을 지금 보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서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가 더 오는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이게 있어요. 주대표가 조정 나옵니다 하면 진짜 이게 기분이 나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진짜 기분 나쁘라고 드리는 말이 아니라, 자, 우리한테는 기회가 온다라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자, 그래서 주대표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비중 추가, 추가 비중, 그죠? 비중 추가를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좀 해주시면 돼요. 텔레그램 방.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저희가 매수 매도 사인이 나가고 있는데 편하게 좀 매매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음. 자, 이거 관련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이게 저희 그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좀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인데, 자, 제가 LS머트리얼즈를 그 저희가 일월 십이일 날 여러분들 일월 십이일 날 매수로서 대응을 했죠, 여러분들. 그죠? 매수로서 대응을 했고요. 그 전에 여기서 우리 일월 팔일 날 그 전략 매도 진행을 했습니다. 전략 매도 진행했고, 그리고 내려와서 십이일 날 우리 보호회수 물량이 나오는 거 전부 다 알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십이일 날 우리 십이일 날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재진입을 했는데 여러분들, 자, 매수가 한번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 재진입 매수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좀 확대를 했는데, 자, 삼만 팔천 원입니다. 삼만 팔천 원. 그죠? 삼만 팔천 원이고, 자, 금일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 진입하자 장초반 밀린 이후에 장 후반부에 주가 말아올릴 가능성 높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주대표가 분명하게 여러분들께, 그쵸? 이거 안내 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자, 삼만 팔천 원이면 여러분들 삼만 팔천 원이면 자, 십이일 날에 최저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최저가 삼만 팔천 원이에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발바닥에서 또 한번 매수를 진행을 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지금 또 내려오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지금 삼만 팔천 원에 일단 매수가를 잡고 있는데 더 내려와 주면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음. 자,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 우리는 어, 비중 추가를 하고 여러분들 신규 진입 타점을 다시 한번 안내를 좀 드릴 테니까, 자, 여러분들 그 텔레그램 방 빨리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 자, 텔레그램 방 입장하는 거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상단에 있는 번호, 자, 공일공 육이이칠에 자, 팔칠공육 번으로 자, 엘에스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 바로 입장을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빨리빨리 입장하셔가지고 이거 지금 매수 타점이 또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기가 막힌 타점으로 자, 주대표가 어, 잡게 도와드릴 테니까 빨리빨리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이 박스권에서의 흐름 잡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박스권을 이탈하면 여러분들, 자, 강한 하락세가 또 동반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응은 뭐예요? 실시간 대응이 필수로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텔레그램 방 빨리빨리 입장하시고, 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엘에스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 주대표가 바로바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진짜로 앞으로가 중요해요. 앞으로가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빨리빨리 입장하셔서 절대로 손실 보시는 일 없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네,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만 안내를 좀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